안녕하세요. 트렌드마이크로 김석주 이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엔 OT 환경의 스마트팩토리 및 사회 기반 시설 보안을 위한 5가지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OT, 즉 ICS 시스템에 대한 위험 및 위험 요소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ICS 공격 체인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ICS 공격이 이루어지기까지 여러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먼저 해커는 외부 인터넷을 통해서 특정 기업의 타겟을 지정을 하고 그 타겟이 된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비즈니스 네트워크에 있는 시스템에 먼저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 침투가 성공이 되게 되면 이 침투를 통해서 감염된 시스템을 통해서 내부 네트워크를 스캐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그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양한 시스템들의 정보를 수집을 할 수가 있죠. 이를 통해서 해커는 OT 환경이 시작이 되는 컨트롤 시스템 네트워크까지 접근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컨트롤 시스템 네트워크에는 IT 환경과 다르게 보안 패치가 되지 않은 많은 취약한 시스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해커의 의도대로 정보 수집이나 또 다른 형태의 어떤 backdoor 또는 웜과 같은 공격이 이루어지는 게 상당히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컨트롤 시스템 네트워크의 시스템을 통해서 field device 네트워크에 있는 제어 시스템들까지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이런 공격 흐름을 통해서 생산에 영향을 미치거나 또는 금전적 피해를 입히게 되는 그런 공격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주제를 가진 이 OT 환경 내에서 가장 보안적으로 중요한 영역이 되는 이 컨트롤 시스템 네트워크에 대해서 어떤 보안적 위험 요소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컨트롤 시스템 네트워크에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다양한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SCADA와 같은 데이터 수집 서버도 있고요. 그리고 historian DB, HMI와 같은 모니터링 시스템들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들을 대상한 공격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요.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 공격, 웹 어플리케이션 공격, 무선 wireless 공격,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공격, 서버 공격 등 다양한 공격이 해당 컨트롤 시스템 네트워크 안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ICS CERT에서 보여주는 그런 매년 발생하게 되는 이 ICS 취약점들에 대한 취약점 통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 10년 동안 그 개수가 증가함을 우리가 이 표를 통해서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발생하는 그런 취약점 공격들의 심각도 또한 상당히 크다는 부분을 또 같이 볼 수가 있죠. 그럼 다양한 위험 요소들에 대해서 소프트웨어 공격 타입과 서버 공격 타입으로 나눠서 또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공격 타입에는 랜섬웨어, 버퍼 오버플로우, integer bug와 같은 위험 요소들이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포인터를 조작해서 버그를 일으키는 공격, 그 다음에 format string, 그 다음에 DLL hijacking과 같은 이런 다양한 시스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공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 시스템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한 공격들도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SMB, SSH, FTP, RDP 이와 같은 프로토콜 취약점 공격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데이터베이스 또한 데이터베이스 그런 서비스들을 통해서 또 공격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스 공격까지 이런 서버 공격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랜섬웨어 공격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과거 10년 동안 발생했던 그런 위험 요소들에 대해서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의 변화를 볼 수가 있는데요. 2010년부터 우리가 흔히 접했던 그런 스턱스넷 그런 공격과 유사한 파생된 변종 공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과거 한 5년 전부터 되돌아보게 되면 랜섬웨어 공격들이 급증함을 우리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2017년도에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졌고 피해를 입혔던 워너크라이와 같은 랜섬웨어 공격이 있었고요. 이 공격 같은 경우는 IT 환경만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 이 제조 환경, OT 환경까지 영향을 미쳤던 그런 랜섬웨어가 되겠습니다. 이후에도 2018년도에는 VPN 필터 공격, 그 다음에 2019년도에는 로카고가와 같은 로카고가, EKANS, 스네이크 이와 같은 공격들이 랜섬웨어 형태로 많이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일본 대표적인 어떤 자동차 회사의 피해가 상당히 컸던 그 콜드락 랜섬웨어 같은 경우도 작년 한 해에 심각한 피해를 입혔었습니다. 이와 같이 최근 몇 년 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OT 환경에서 발생하는 위험 요소들에 대한 변화 패러다임을 우리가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랜섬웨어 공격은 기존의 스턱스넷과 같은 사회 기반 시스템을 타겟한 공격에서 이제는 금전을 목적으로 하는 스마트 팩토리를 타겟한 공격이 많이 발생하고 있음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020년도에 발생했던 그런 랜섬웨어 공격에 대한 종류들을 통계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슬라이드에서처럼 대부분이 2020년 하반기에 발생을 했고요. 특히 루크 랜섬웨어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도 많은 기업들의 피해를 입음으로써 그런 알려진 이제 랜섬웨어 공격이 되겠고요. 그 외에도 보시는 표와 같이 정말 다양한 랜섬웨어 공격들이 글로벌 기업들의 이게 피해를 입히는 그런 피해를 입히는 공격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별로도 통계를 한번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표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들에게 이 알려진 공격에 대한 통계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보시면 여러 나라들에 대해서 사실 뭐 우리나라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정말 많은 그런 OT 환경에 랜섬웨어 공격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빨간 막대 그래프는 그 해당되는 기간에 대한 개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이제 그래프 같은 경우는 피해를 입었던 알려진 그 피해를 입었던 그 기관 그리고 기업들이 그 나라에 얼마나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지 그 수치를 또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알려지지 않은 피해 사례가 여기에 훨씬 더 많은 몇 배나 더 크다는 것 부분을 우리는 반드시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랜섬웨어 외에 OT 환경에서 발생하는 다른 어떤 위험 요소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코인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코인 마이너 같은 경우는 ICS에 또 다른 금전적 영향을 미치는 malware에 해당되겠습니다. 코인 마이너는 데이터 유출이나 서비스 피해를 주지 않더라도 ICS 자원을 소비시켜서 성능에 영향을 주는 그런 위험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많이 발생했던 Conficker라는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이는 2008년도에 발생한 웜이 되겠는데요. 현재까지도 ICS 시스템에 지속적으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MS08-067 RPC 취약점에 해당되는데, 이 취약점을 통해서 예전 시스템 Windows 8과 같은 예전 시스템에 이 취약점을 통해서 공격이 이루어졌던 그런 사례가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Windows 10이나 Windows 7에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시스템은 해당 취약점은 존재하지 않죠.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리무벌 디바이스나 그 다음에 디렉토리 서비스와 같은 경로를 통해서 해당 시스템에 전파가 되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위험 요소들, 그리고 위험 요소들에 대해 대비하기 위한 그리고 변화하는 OT 환경, ICS 시스템에 대비하기 위한 5가지 보안 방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방안을 설명드리기 전에 현 시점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OT 환경의 사이버 보안을 적용하기 위한 그런 고민사항들에 대해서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OT 환경의 디지털화가 있습니다. 이 디지털화는 OT는 이제 더 이상 폐쇄망으로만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기업들은 이제 IIoT를 통해서 데이터 수집도 하고 그리고 데이터를 분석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수단으로는 여러 방법 기술들이 있는데요. 4차 산업, 5G, AI, 머신러닝, 그다음에 엣지 컴퓨팅, 디지털 트윈과 같은 새로운 기술들을 통해서 데이터 수집과 분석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민은 새로운 이런 해커들의 새로운 타겟에 대한 공격이 또 마찬가지로 변화하고 있음을 우리가 인지해야 합니다. 2017년부터 OT는 타겟 공격이나 또는 비타겟 공격으로부터 그 피해가 급증하고 있는 것을 앞에 자료에서도 그렇고요. 더 많은 자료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해커는 OT 환경에 가지고 있는 보안 취약점들에 대해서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서 새로운 공격 기법 또는 그 기술 또한 발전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민은 이런 보안을 담당하고 책임지고 운영을 할 그런 역할, 이 책임에 대한 어려움 또한 있습니다. 이 OT 환경과 사이버 보안을 같이 담당이 가능한 그런 전문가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OT 전용으로 설계되고 제작된 그런 보안 제품 또한 시장에서 그렇게 쉽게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와 같은 고민들이 현재 기업과 해당 담당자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으로 또 다른 어떤 보안적인 그런 제약점, 문제들을 보게 되면은 현재 이제 기업 같은 경우는 IT 환경 같은 경우는 이미 오래전부터 변화를 해오고 많은 어떤 서비스의 그런 런칭 환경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업의 IT 환경 같은 경우는 이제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다양한 서비스들을 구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 데이터 센터 환경에서도 역시 병행해서 이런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비즈니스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가지는 이런 다양한 사용자 환경 또한 넓어지고 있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는 사무실 환경에서의 어떤 그 근무, 업무뿐만 아니라 이제는 원격 업무, 그리고 모바일 디바이스를 통한 또 업무 환경까지 다양한 엔드 유저들의 그런 업무 환경 또한 넓어지고 있죠. 이를 위해서 모든 서버나 그 다음에 뭐 device, PC와 같은 시스템에는 이미 IT 환경에는 많은 endpoint 보안, 즉 EPP나 EDR 같은 보안 툴들이 설치가 되고 운영이 되고 있죠. 그리고 네트워크 레이어 또한 IT 환경에서는 모든 가능한 네트워크 접점 그리고 경계를 두고 그런 경계 구간에 네트워크 보안 디바이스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 OT 환경, 더 깊숙이 들어가서 OT shop floor와 같은 이런 공정 프로세스 환경에서는, 환경 같은 경우는 마치 블랙박스와 같이 보안적으로 방치되고 있음을 우리가 같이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블랙박스와 같은 이 환경은 이제는 더 이상 안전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폐쇄망 환경에서 우리가 그렇게 운영을 해왔다면 이제는 이 변화하는 OT 환경에서는 더 이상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외부로부터 USB를 통한 어떤 감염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협력업체 직원이나 내부 직원을 통해서 뭐 의도하든 아니면 의도치 않든 그들을 통한 어떤 감염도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관리가 되지 않는 디바이스들의 어떤 취약점을 통해서 내부 시스템들의 어떤 악성 코드나 그런 취약점 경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있는 해커는 이제 이런 네트워크 경로를 통해서 봇이나 APT 공격, 랜섬웨어와 같은 어떤 다양한 위험 요소들을 침투시킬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앞에서 언급해 드렸던 그런 이런 랜섬웨어를 통해서 공격자는 해당 시스템에 해당 기업의 제조 또는 생산에 피해를 입히는 그런 타겟 공격을 가능하게 하고요. 그리고 웜과 같은 타겟 공격이 아니더라도 일단 생산 시스템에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비타겟 공격 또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뭐 금전 목적을 요구하는 그런 랜섬웨어 공격 외에도 PLC와 같은 이런 생산 시스템을 제어하는 이런 제어 시스템의 비정상 동작을 유발시키는 그런 타겟 공격 또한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럼 지금은 이제 이런 위험 요소들을 대비하기 위한 최소한의 이런 5가지 보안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이 5가지를 짚어보면 저는 네트워크 분리 및 즉 경계를 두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네트워크 가시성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요소가 하나가 있겠고요. 그 다음 IT 환경에서 사용하는 IPS나 IDS 외에도 산업용 IDS를 통해서 OT 환경에 가지고 있는 그런 통신 프로토콜 취약점, 시스템 취약점, 소프트웨어 취약점을 공격하는 이런 그 공격 요소에 대해서 네트워크 레이어에서 IDS를 통해서 충분히 탐지가 가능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OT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안 툴은 반드시 IT 기반의 그런 TCP/IP 기반의 IT 프로토콜들 뿐만 아니라 OT 전용 시스템들이 사용하는 OT 프로토콜을 인지를 해서 그 통신에서의 어떤 비정상적인 동작이나 통신 내용들을 인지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요소로 시스템들, OT, ICS 시스템에서의 어떤 보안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트러스트 기반의 시스템 보안 또한 가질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보안 요소로는 폐쇄망 시스템에도 여전히 방치하는 게 아니라 해당 시스템에도 antivirus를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그런 악성 코드 스캐닝을 할 수 있는 이런 방법 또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이 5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네트워크 분산 관리 및 가시성에 대한 요소입니다. 이 보안 요소는 네트워크 레이어에서 OT 환경은 네트워크 시스템들, 그러니까 네트워크 스위치나 라우터를 통해서 서로 통신이 필요 없는 시스템들 간에도 네트워크적으로 충분히 통신이 가능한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원천적으로 경계를 두어서 방어를 함으로써 사전에 위험에 대한 부분을 축소를 시키고요. 그리고 이런 분리 그리고 경계를 통해서 특정 네트워크 존에 랜섬웨어가 감염이 되거나 웜이 감염이 되더라도 전파되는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보안적인 요소 외에도 이와 같은 어떤 그 툴을 통해서 네트워크, 자산 정보에 대한 현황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산들이 사용하고 있는 실시간적인 어떤 통신 내역들, 통신 상황들에 대해서도 가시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보안 요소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 산업용 IDS가 있습니다. 이는 워낙 OT 환경에서는 취약점을 가진 네트워크 프로토콜 통신 부분이라든가 시스템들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해당 시스템들에 대해서 보안 패치라든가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런 작업들이 IT 환경과 다르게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산업용 IDS와 같은 툴을 통해서 보안 취약점에 대한 취약한 자산들을 보호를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신종 취약점 공격에 대해서도 탐지를 하고 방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부분은 가용성에 대한 부분으로 생산성을 훨씬 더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ICS 시스템들에 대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변경 관리에 대해서도 시간을 오랫동안 어떤 텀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패치 적용이라든가 업그레이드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시간을 충분히 계획을 잡고 활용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해당되는 보안 요소는 OT 프로토콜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보안 적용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단 OT 환경에서 적용되는 이런 네트워크 보안 tool 같은 경우는 반드시 OT 프로토콜에 대한 인지 기능이 필요로 합니다. 이 때문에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IT 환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네트워크 보안 tool들이 적용하기 어려운 점이 바로 이런 점 때문입니다. 그래서 OT 프로토콜에 대한 인지를 통해서 비허가된 어떤 권한으로 통신이 시도되는 부분을 사전에 탐지하고 필요에 따라서 제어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프로토콜별로 정의되고 그리고 사전에 약속된 그런 function에 대해서만 허가를 하고 그 외적인 어떤 이 통신을 프로토콜을 활용한 이 명령 그리고 function에 대해서는 사전에 어떤 제약을 둠으로써 만약에 어떤 해커를 통한 침입이 일어나더라도 해당되는 부분을 그 프로토콜을 통한 전파라든가 또 다른 시스템에 침입이 발생하는 부분을 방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ICS 시스템들에 대한 자체적인 시스템 레벨에서 보호하기 위한 보안 적용을 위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IT 환경과 다르게 OT 환경에서는 그 해당 시스템들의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어떤 변경 관리라든가, 그러니까 변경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이 적용되는 이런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trust 기반의 endpoint 시스템 이 보안 적용하는 부분이 상당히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 trust 기반으로 이 보안 tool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해당 시스템의 모든 파일 그리고 동작하는 그런 프로세스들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개체들에 대해서 사전에 그러니까 trust list를 정의를 함으로써 해당 그 개체들에 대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변조가 불가하도록 그렇게 보안 정책을 세울 수가 있죠. 그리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이 trust list에 대한 변조 방지도 가져가지만 그 외에 또 다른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한 파일이나 개체가 들어와서 뭔가 IO를 발생하거나 동작을 실행을 하려고 할 때 원천적으로 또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이 산업용 전용 그 antivirus 기능을 활용을 해서 정기적으로 전체 이 그 시스템에 있는 파일들에 대한 scanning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시해드리는 보안 요소로서 USB 타입의 antivirus가 또 있습니다. 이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폐쇄망 또는 네트워크에서 분리된 시스템을 위한 악성코드 검사 기능에 해당되겠습니다. 이 보안 요소 같은 경우는 장점으로는 시스템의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USB 스틱 형태의 그런 보안 툴로 바로 시스템에 연결함으로써 악성코드 스캐닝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를 마찬가지로 이제 보안 담당자는, 관리자는 USB를 통한 검사 결과를 모두 중앙에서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에 설치된 소프트웨어 정보까지 이 스캐닝 과정에서 정보를 수집을 함으로써 상세한 어떤 자산에 대한 정보와 자산 관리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부가적으로 저장 매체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와 같은 제가 설명드린 5가지 보안 요소들을 활용해서 보시는 것과 같이 뭐 NIST의 800-82의 ICS 보안 가이드라인, 그리고 국내에서도 다양한 보안 가이드라인이 있죠. 이런 가이드라인에 해당되는 커버할 수 있는 이런 보안 요소, 보안 어떤 정책들이 이 5가지 안에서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 NIST 800-82 가이드에서 보여주는 ICS 보안 아키텍처라든가, 그 다음에 보안 컨트롤, 그러니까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에 대한 어떤 보안 제어 시스템에 대한 적용할 수 있는 보안 요소들, 여기 이 해당 두 카테고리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방법으로 이런 보안 가이드라인에 해당되는 정책들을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그림으로 보게 되면 OT 환경에 또는 이 제어 시스템들에 대한 이 빌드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보안 정책과, 그리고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들, 그리고 환경에서의 적용할 수 있는 이 보안 정책들로 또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그럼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5가지 보안 요소를 통해서 이런 가이드라인에 맞는, 그리고 내부적으로 가지는 그런 환경에 적합한 최적화된 보안 정책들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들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